잠깐만.
네?
시작하기 전에 몇 년이나 뒀어?
네. 몇 년이나 전이야? <laughs> 본인 길을 저야? 바둑이 아닌데요.
와우.
잘하네.
이거 진짜 자수정인가요?
아!
어, 그럼.
아, 실패.
어, 실패.
아, 실패.
국산 자수정입니다.
이게 잘 안 끼고.
와우. 자수정으로 공기하는 클래스.
언양 자수정인가요?
언양산 자수정입니다.
어.
시작하겠어.
네.
과연.
과연.
못 찍는다.
두둥, 닭.
야!
모스 온도가 칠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 속에서 안전한 스톤입니다.
와. 그럼 자수정으로 공기를 해도 된, 괜찮은 거군요.
아, 뭐 무방합니다.
와.
내 손에 올리지도 못하고.
불주먹.
어, 근데 이거는 대표님 유리하다.
오, 손이.
손이 크잖아.
그러니까요. 이거 바보 공기인데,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색깔 진짜 예뻐요. 이거요.
와.
진짜 예쁘죠?
지금 이렇게 보지만 빛을 비치게 되면 사실은 우리나라만이 가지고 있는 내포물 때문에 칼라가 굉장히 다릅니다.
빛이 장난 아닌데요? 어.